날씨 좋다. 오늘은 이것저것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좀 많이 먹었다. 모임을 주선하면 책임감이 따른다. 어떻게 해야 모두 안전하게 즐겁게 타고 올 수 있을까? 가양대교 북단에서 일행들을 만났다. 오늘은 83km 헤이리 라이딩이다. 상승고도는 신촌리를 포함해서 300, 400 정도 나오는 것 같다. 여자끼리만 탈 땐 좀 더 많은 것을 공유한다. 그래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다.
이거. 그래.
헤이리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아, 어떡하지? 바람까지 너무 좋다. 초반부터 너무 천천히만 가면 다들 처질 수 있으므로 30의 맥시멈을 두고 이동했다. 요즘 이렇게 선두를 서야 되는 일들이 종종 생긴다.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에게도 고맙고 지금까지 선두 섰던 분들에게도 고마운 마음이 생긴다. 결국은 경험만 한 게 없다. 전용기를 통해서 김포로 이동 중이다. 이제 시작인데 벌써 머리에서 땀이 뚝뚝 떨어진다. 차도 없고 날씨도 좋고 오늘은 모든 게 따라주는 것 같다. 제방도로가 한 2, 3km 정도 되려나? 천천히만 가기에는 조금 지루할 수 있으니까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친구야, 선두 한번 서자. 다른 사람이 선두를 선다는 게 또 다른 긴장감을 만들 수 있다. 장하다 내 친구.
선크림 발라요, 선크림.
이제 일산대교를 건너서 헤이리 방향으로 이동한다. 헤이리 가는 방향 중 가장 경사도가 높은 곳이다. 일산대교에 올라오니 또 하늘이 뻥 뚫려서 감탄사 연발이다. 평화 누리길에 진입했다. 이제 직진만 하면 된다. 이 길을 처음 와보는 일행이 묻는다. 오늘은 하늘이 예뻐서 그런지 유난히 더 예뻐 보였다. 언니가 기분이 좋은가 보다. 노래를 흥얼거려서 나도 같이 불렀다. 하늘만 예뻤을 뿐인데 즐거움은 배가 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출판단지를 지나가다가 예쁜 한옥집이 있어서 들러가기로 했다.
족발 좋아해.
출판단지는 건물들 하나하나가 예술이었다. 자, 이제 맛있는 빵집으로 보급하러 간다. 이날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 책방연구소 쿠쿠상점은 없어졌다.
아이일 가서 정 여기 있는 게 없으면 아이일 가서.
일행의 추천으로 언덕 하나를 넘어가기로 했다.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언젠가 한 번은 와봤던 것 같다. 아기자기하고 예뻤다.
야, 구름.
구름이 거짓말 같았다. 다들 즐거워하니 너무 좋았다. 함께 나누는 건 즐거운 일이다. 송천교를 반환점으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날씨와 일행들 덕에 힘든지도 모르고 왔다. 근데 희한하네. 왜 살이 빠져있지? 어쨌든 좋은 거다. 다음 라이딩이 기대된다.